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등학교 때 꿈은 축구 선수였어요.
어, 진짜 축구 좋아했구나.
네, 그래서 축구 전문 학교에 다니면서 네, 축구를 그렇게 배웠었는데 제가 판단했을 때 잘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저보다. 그러면서 내가 계속해도 얘네보단 잘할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빠르게 과- 그만두고 그 이후에는 또 태권도를 좀 공부를 좀 했습니다. 중학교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때도 사실 늦은 거잖아요.
음.
이제 태권도 교육 쪽으로 좀 나가려고 공부를 했었는데 계속 운동만 그냥 하려고 생각하다가 이제 고등학교 한 이 학년 말쯤에 야자가 너무 하기 싫은 거예요.
음.
야간 자율학습.
야간 자율학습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게 거의 의무적으로.
아, 야간 야간 자율학습이라고 이제 아침 뭐 여덟 시부터 저녁 뭐 한 다섯 시, 여섯 시까지 수업을 하고
네. 그렇죠.
보충 수업.
또 야간 자율학습이라고 보충 수업이라고 또 저녁부터 또
예.
밤 열 시, 열한 시까지.
수업을 하는.
이게 말은 말은 자율학습인데 그때 저희는 거의 반강제
어. 어. 다.
반강제로. 예,
강제적이었죠.
예.
반강제로.
근데 이제 야간 자율학습을 안 하려면 학원을 다녔어야 돼요. 무슨 학원을 다닐까 고민을 하다가 친구가 실용음악 학원이라는 데를 보컬 학원을 다닌다고 하는 거예요.
어허.
음.
그래가지고 그 보컬 학원, 어, 나도 가볼까 했는데 이제 학원을 가보니까 실력대로 A, B, C로 나눠서 반을 배정을 하는데 이 A, B, C 점수도 못 받고 탈락을 하면 학원조차 못 다니는
음.
음.
오, 셌다 학원이.
되게 되게 큰 학원이었어요.
음.
응, 응.
그래서 저는 B 점수를 받고 친구는 친구는 탈락했어요.
아하.
항상 그렇더라.
예.
꼭 친구는 잘 안 되고 친구 따라가는 사람이 잘 되고.
그때 이제 학원 다니려고 그 친구는 한 한 달 연습하고
어.
아.
저는 이제 그냥 어 나도 가볼까 하고 갔던 건데, 예.
꼭 친구들이 안타깝게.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처음으로 가수의 꿈을 키우기 시작을 했어요.
영탁 씨도.
어, 어렸을 때 기억을 요즘에 좀 많이 더듬어 보는 편인데 뭐 어린이 합창단도 했었고
음.
어.
미술 대회도 많이 나갔었더라고요.
어, 어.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꿈이 그쪽 예술 쪽은 아니었고 대학교를 광고 이제 쪽으로 진학을 했다 보니까 광고인이 이제 꿈이었어요.
음. 예. 음.
음.
학교 다닐 스물한 살까지만 해도.
음.
근데 이제 어쩌다 보니까 이러고 있네요.
아니, 갑자기 잠깐만. 아니 거의 미니 시리즈 재밌게 보고 있다가 뭐야 왜 갑자기 끝났어? 저 얘기 너무 중간 너무 잘린 너무 잘린 거 아니에요?
아니, 왜 광고 쪽이었어요?
네.
왜?
고등학교 때는 아실지 모르겠는데 악동클럽이라는 오디션이 있었어요.
와 대박.
예.
몇 살이시죠?
제가 이제 서른 동갑입니다.
그래서 아는구나.
예.
이천일 년도에 악동클럽이라고 원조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이제 스타일을 뽑던 그때 막 이재현 나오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제작진 예심에서 이제 탈락을 하면서 부모님께서 다 너 노래 아니잖아.
아, 아 그때 오디션 보셨구나.
예. 그때 공부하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언론정보학부로 입학을 해서 이제 그렇게 열심히 이제 학교를 다니다가 뭐 우연찮게 나갔던 가요제에서 사실 술값 벌려고 나갔어요. 돈이 용돈이 없으니까.
음.
어, 진짜 열심히 했겠네요.
어우, 예. 왜냐면 마셔야 되니까.
음.
예. 마셔야 되기 때문에. 근데 되게 운 좋게 이제 대상을 타게 되면서 어?
와.
우리 해머로 이제 머리를 꽉 맞은 것처럼 어? 내가 광고하는 사람이 아니다. 노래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상금 백만 원 가지고 이제 뭐 조금 쓰고 해가지고 이제 차비 해갖고 갖고 올라왔죠.
어, 거기서. 어.
원래 꿈은 가수는 아니었지만 어, 그, 거기다 가서 대상을 받게 되면서 내, 나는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
네네. 완전히 이제 네네.
근데 사실 사연을 보낸 뮤지컬 배우가 꿈인 이 친구는 뮤지컬 배우가 안정적인 직업이라고 볼 수 없잖아요. 정말 성공하면 나중에 엄청난 사랑과 뭐 또 부 함께 거머쥘 수 있지만, 근데 사실 가수라는 직업도 이제는 앞으로 많은 사랑받고 경제적으로 윤택해지겠지만 사실 그 전까지는 안정적이지 못했잖아요. 네. 생계는 어떻게 꾸려갔어요?
아, 사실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택배 알바,
택배.
아, 택배, 가이드.
그다음에 뭐 가이드 알바, 그다음에 또 가이드 하면서 이제 애니메이션 주제가를 부르는 또 아르바이트가 또 있었어요.
오.
그래서 또 애니메이션 부르고,
혹시 어떤 애니메이션인지 들을 수 있을까요?
어 저도 하도 많이 해서 몰랐는데 요즘에 이제 팬들이 찾아주시더라고요.
아, 네가 왜 거기서
찾아서 보니까
네가 왜
나와?
예, 되게 열심히 막 했더라고요.
거기서 나와?
그래서 보니까 뭐 유희왕,
오!
뭐 유희왕,
오!
그다음에 뭐
대박, 이렇게 또 팬이 된다니까요?
아, 저 유희왕 너무 좋아해요.
보노보노, 예.
오, 번호 번호! 너부리 너부리 번호 번호야.
<laughs> 그다음에 또 최근에 로보트레인, 뭐 포켓몬스터, 뭐, 뭐 이런 예 여러 가지 애니메이션.
오. 많이 하셨네. 오에스티.
네.
그 혹시 그 포켓몬스터.
그 그게 랩 랩하는 분이랑 같이 한 건데 그 보자 어떻게 불렀지? 뭐 Let's go, Let's go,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뭐 Let's go 이렇게 하는 게 있었고 <laughs> 기억이 잘 안 나요.
아니, 잠깐 그거 우리 잠깐만요. 우리 우리 쌈잘놀이 아니야? Let's go, let's go together.
<laughs> 그런 노래가 있었고 이제 보노보노 같은 경우에 변함없는 이 길을 어김없이 오늘도 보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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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네 뭐 이런 노래도 있었고요.
네.
애니메이션 같지 않은데.
아니 요즘 트로트 하니까 약간 트로트 필이.
아, 조셉이 아주 열광했던 그 유희왕 기억나요?
유희왕. 유희왕 유희왕 엔딩곡 같은 경우 모르실 거예요 아마. 발라드예요.
그럴 수도 있죠.
모르시겠죠?
뭐 한국 거는 잘 모를 수도 있죠.
뭐 하도 오래돼.
근데 그래도 좋아할 거예요.
넘쳐나는 거리마다 붉게 물들어가네. 아픈 기억들도 시간 지나면 흘러가네. 뭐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아니 잠깐만. 아, 유희왕이 너무 슬픈 거 아니에요?
제가 볼 때 즉석에서 지어낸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작사 작곡했죠?
이게 엔딩곡 되게 엔딩곡이 쓸쓸한 그런 느낌의 엔딩곡이었었던 것 같아요.
제일 좋은 것들 다 하셨다.
애니메이션들을 이렇게 했었는데 또 뮤지컬 아르바이트도 했었어요. 아,
아,
어.
아르바이트라기보단 트로트 활동을 하면서 작년에 나갔던 건데 행사라고 하고 계약을 하셨나 봐요. 근데 이제 그냥 트로트 행사가 아니라 지역 뮤지컬이었어요. 지역 뮤지컬. 그래서 계약을 하셨다고 하니 또 돈이 없잖아요.
아,
돈을 벌어야 되니까 또 대표 형도 가난하고 저도 가난하고 둘 다 가난하니까 그래서 그럼 하자, 열심히 하자 그래갖고 그 배우분들과 호흡을 맞추면서 되게 열심히 이렇게 해서 무, 뮤지컬 무대도 또 서봤고.
어.
네.
기억나는 뮤지컬 넘버 있으면 살짝 예, 한번 불러주세요.
노래요? 아, 그때 제가 왕건 역할이었는데요.
음.
어? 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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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온 영토를 적시는 백성들의 피를 보게 온 나라가 신음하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가. 뭐 이런 느낌입니다. 약간 트로트 필이 좀 있긴 하지만.
아, 아니 아니 아니에요.
<laughs> 네네네. 뭐 이런저런 뭐 아르바이트 다 해봤는데 사실 돈이 너무 없다 보니까 이제 생수 살 돈이 없으니까 이제 돈 생기면 막 보리차 이제 티백을 사죠. 그래서 이제 그게 그거를 먹어야 물이 많이 나오잖아요.
음.
이게 더 비싸니까. 그리고 뭐 만 원만 생기면 그냥 사실 식량 보충하려고 많이 이렇게 좀 라면, 무조건 라면이죠.
양, 양, 양만.
솔직히 돈 생기면 무조건 라면이에요. 라면 사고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회사도 많이 옮겨가며 <laughs> 그렇게 살아왔어요.
네, 여쭤봐도 돼요? 다른 거 배달 알바시거나 다른 알바, 택배 알바.
네네. 택배, 택배. 예예예. 예.
그러면 그래도 나 언젠가 성공하겠다라고 생각하셨는지 궁금해요.
어, 그때 음악을 하면서도 제가 지금 많은 분들에게 사랑은 못 받지만 어, 나는 음악적인 재능이 있는 것 같아라는 그런 자존감은 있었어요.
음.
어, 나는 이 일을 어, 다른 일보다 훨씬 즐기고 있고 재밌어하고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아직 타이밍이 아닌가 보다.
아직 기회가.
어, 그리고 내가 실력이 조금 못한 것 같으니 어, 조금 발전시키면서 계속 버텨보자 라는 그런 생각으로 이제 근데 먹고 살아야 되니까 택, 예, 택배는 해야 되니까 그렇게.
그렇죠. 근데 아니 영탁 씨 택배 아르바이트가 많이 힘들다고 저 알고 있거든요.
네. 상하차 힘들죠. 그리고 또 기억나는 거는 사실 이제 한 뭐 오 층에서 칠 층 정도 되는 건물에 옛날 건물은 이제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어, 뭐 어떤 게 좀 기억나요?
아 맞아.
엘리베이터. 그럼 이제 그 저는 면허가 없어가지고 그 이제 기사 해주시는 분과 함께 이제 대동해서 저는 이제 나르고 이렇게 했었는데 어 전화를 분명히 해가지고 집에 계시대요. 그럼 이제 쌀이랑 물이랑 이렇게 해갖고 이 집 올라가요.
아이고.
칠 층인데 칠 층에 올라가요. 근데 이게 안 계신 거예요.
아유.
그러면 이제 다시 전화를 하고 아, 왜 안 계시냐 그러면 다시 다시 들고 내려와야 되잖아요. 이제 그런 일들이 좀 허다합니다.
어? 아, 문 앞에 두고 가도 안 돼요?
아, 그거 안 되죠.
또 이게 분실 위험이 있으니까. 그럼 이제 다시 갖고 내려와서 또 보, 보관할 수 있는 다른 데다 연락을 해서 뭐 여기 맡겨주세요. 그럼 저기 맡겨야 되고. 예.
그리고 연락 안 될 때가 가장 힘들대요. 이제 배달하시는 분들이 택배를 갖고 왔는데
아, 그렇죠. 속 터집니다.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저를 뭐 예를 들어 문 앞에 두고 갑니다 이렇게 택배 하시는 분이 문자 주시면은 저도 네 고맙습니다 하면은 약간 냉정해 볼까 봐 네 고마워요 이러고 <laughs> 하트 엮여 있어.
네. 제가 그래서 한 번은 아 이거는 진짜 갑자기 생각난 건데 제가 그걸 해봤기 때문에 이제 택배를 할 때마다 그 문자를 주시면 제가 되게 좀 애교 섞인 문자를 많이 보내드려요, 기사님들한테.
음.
아 맞아 맞아. 그게 힘이 생각보다 힘이 많이 된대요.
근데 얼마 전에 경연을 하고 있는 중인데 미스터트롯 경연하고 있는 중인데 그 기사님이 영탁 씨 화이팅!
네. 어머.
미스터트롯 잘 보고 있어 이렇게 온 거예요. 그 많은 택배 기사님들이 또 계실 텐데 그 중에 한 분은 저를 이제 아, 아신 거예요.
어.
그래서 그때 이제 조금 어, 좀 소름 돋더라고요.
그지
그래서
나 소름 돋았어 진짜 나도.
울컥하죠. 예.
영웅 씨는 기억에 남는 아르바이트 있어요?
저도 이제 가수가 되기 전에 일단은 뭐 많은 걸 했어요. 편의점도 하고 뭐 식당에서 종업원도 했었고
음.
예.
음.
동전을 던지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재고가 없다고 하면은 왜 없냐고 하면서 욕하시고
어이구.
음.
뭐 술 취해서 오셔가지고 좀 난동 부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각양각색이죠.
그럼 어떻게 대처하는 노하우가 따로 있나요?
어른들이 그렇게 뭔가 좀 화풀이 하시거나 이러면은 마치 아들처럼 제가 아유 아버지 어머니 이러면서 좀 친근하게 다가가면서 좀 뭔가를 풀어드리려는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예.
진짜 아들처럼 약간 반존대하면서 그렇게 하는 걸 되게 잘해요.
아 어떻게? 아 아버지 지금 장난해? 지금 아버지 나랑 장난해?
되게 그걸 되게 친근하게 진짜 잘해.
예.
이게.
어
뭐 좀 좀 술에 취하셨다 그러면 아버지 아유 왜 그러셔 막 이러면서 좀 친근하게 뭐 아들처럼
예, 예, 진짜 아들처럼.
멘탈이 진짜 좋은 거야.
음.
네, 그런 식으로 좀 풀어드렸던 기억이 있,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야
그래요.
네.
대단하다.
그리고 공장에서 가구 만드는 일도 좀 했었어요.
오?
뭐 이 칙칙하면서 막 막 다 이런 것도 하고.
음.
야 나랑 같은 공장 출신이네.
아, 공장에서 일하셨어요?
음.
근데 저는 이제 브라운관, 여기는 가구.
티비, 티비.
아, 아.
티비, 티비.
그래서 집에 가면 이제 그 가구 같은 거 자기가 색칠 다 해갖고 이렇게 딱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네.
예.
어, 저도 맨날 어디 다니면 저 저 저 다 내가 만든 거라고. 맨날 이러고 다녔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나 없었으면 티비 못 봤어요. 그러고 다녔는데.
네.
음.
야.
그리고 이제 군고구마도 팔았었거든요. 군고구마 길거리에서 군고구마 파는 거 보신 적 보신 적 있으시죠?
맞아 맞아. 옛날에는 다 있었어요.
네. 옛날에는 많았는데
맞아.
아니 근데 그때도 난 나중에 가수로서 성공할 거야 뭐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어 그랬었죠. 항상 제가 이제 꿈이 가수였으니까 그런 음. 알바를 하고 하면서도 반드시 성공할 거라는 마음을 계속 갖고 있었죠.
어.
그때 이제 편의점에서 알바를 하면서 그때 같이 일하셨던 이모들이랑 같이 트로트 부르면서 놀고 이러면서
음.
오.
좀 뭔가 트로트가 조금씩 제 몸 안에 들어왔던 것 같아요.
음.
그 당시 때 불렀던 뭐 트로트 중에 한 소절 살짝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그때 당 네.
저도 헤어스타일은 약간 이모 느낌 나니까.
<laughs> 그때 당시에 가장 핫했던 트로트 노래가 내 나이가 어때서.
내 나이가 어때서?
아.
네. 오승근
야야야.
네.
선배님.
어, 한번 그러면.
네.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뭐 이런 노래.
아.
네. 그래서 이런 노래를 이모들이랑 계속 부르다가 어느 날은 그 지역 한 가요제를 나가게 됐는데 제가 항상 발라드로만 지역 가요, 가요제 같은 걸 나갔었거든요.
음. 네.
그럴 때는 뭐 상도 못 받고 별로 박수도 못 받았었는데 이모들이 야, 너 트로트로 한번 나가봐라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뭐 재미삼아 한번 트로트로 나가보자 했는데 트로트를 들고 나간 첫 대회에서 바로 우승을 해가지고 그, 예, 그런 것 같아요.
오. 야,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는 옷이 있나 봐요. 예.
그래가지고 다음 대회도 또 이제 트로트를 들고 나가봤는데 또 일 등을 한 거예요.
야.
그러면서 나가는 대회마다 계속 트로트를 했는데 계속 상을 받아서 아, 이 길이 내 길이구나 해가지고
음.
재주다.
트로트를 좀 전문적으로 하게 됐습니다.
야, 그 이모들한테 고마워해야
음.
아, 너무 감사해요.
되겠네요.
지금도 항상
그렇죠?
이모
연락드리고
오, 지금도?
거의 이-
예, 가끔 고향에 가면 좀 찾아뵙고.
아, 너무 의리있다. 그 이모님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 저에게 있어서는 이수만 선생님이고 뭐
아, 프로듀서,
어,
진영 형이고 뭐
프로듀서.
어.
방시혁 형이고 뭐 이런 느낌이네요.
<laughs> 어, 그런 느낌이에요.